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들어서 중국 속까지 알아보는 팅동입니다. 이피엘 최강 듀오 손흥민 선수와 케인이 이피엘 역대 최다골 합작 신기록을 세우며 역사를 창조했습니다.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시즌 이피엘 이십칠 라운드 리즈와 원정 경기에서 삼 대 영으로 앞서던 후반 사십 분 해리 케인의 기가 막힌 장거리 패스를 받은 손흥민 선수가 기가 막힌 마무리로 쐐기골을 터뜨렸습니다. 통산 서른일곱 번째 합작골을 만들어낸 손케듀오는 첼시에서 뛴 램퍼드 드록바의 서른여섯 골 기록을 경신하며 프리미어리그 역사의 최강 듀오로 이름을 남기게 되었습니다. 서른일곱 골 중 손흥민 선수가 열여덟 골을, 케인이 열아홉 골을 넣었습니다. 경기 후 인터뷰를 통해 두 선수는 기쁜 마음을 드러냈습니다. 케인은 손흥민과 호흡에 대해 우리는 오랫동안 함께 뛰었다. 그래서 서로의 경기 운영 방식을 잘 이해한다. 내가 밑으로 내려오면 손흥민은 최고의 공간을 찾아 뛴다. 우리는 함께 뛰는 것을 즐긴다고 기쁨을 표현했습니다. 팀밖에 모르는 손흥민 선수는 번리에 영 대 일로 패한 뒤 콘테 감독이 책임을 지겠다고 언급하는 등 토트넘의 위기감이 고조됐던 만큼 최다 합작골 기록에 대해 엄청난 영광이다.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승점 삼 점이다. 우리는 오늘에 만족할 수 없다. 앞으로 더 많은 경기가 남아있다면서 겸손한 태도를 보이며 기록보다 팀 승리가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. 손흥민 선수는 이날 또 리그 십 호 골을 달성해 이천십육 이천십칠 시즌부터 여섯 시즌 연속 두 자릿수 득점이라는 놀라운 기록까지 세웠습니다. 손흥민 선수의 이피엘 개인 통산 득점은 팔십 골로 늘어났습니다. 경기 후 풋볼 런던은 케인에게 가장 높은 평점인 구 점을, 손흥민 선수에게 두 번째로 높은 평점인 팔 점을 주었고, 축구 통계 전문 매체 후스코어드닷컴은 일 골 일 도움을 기록한 케인에게 양팀 통틀어 가장 높은 평점인 구 점 삼 점을, 쐐기골을 뽑아낸 손흥민 선수에게 양팀 통틀어 두 번째로 높은 평점인 팔 점 팔 점을 주었습니다. 중국에서도 손케듀오 피엘 최다골 합작 신기록 소식에 축하 세례가 쏟아졌습니다. 중국 유명 스포츠 매체 즈보바에는 최강 이 인조 손흥민과 케인 듀오 합작 서른일곱 골 이피엘 역사상 일 위를 독식하다. 너만 보인단 말이야. 손케듀오 기록 경신. 손케의 역대급 합작이 또 나왔다. 케인이 장거리 패스로 도움을 주고 손흥민이 완벽한 트래핑으로 일 대일 찬스에서 골대 모서리에 손쉽게 득점했다 등 최다 합작골 신기록에 대한 내용이 줄지어 올라왔고, 손흥민 선수의 십 호 골에 대해서도 분데스리가까지 포함 아시아의 빛 손흥민 최근 십 시즌 동안 구 시즌 리그 두 자릿수 득점 달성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. 이에 질세라 신화스포츠에서도 케인 손흥민 서른일곱 번째 합작골 드록바 람파드를 뛰어넘으며 이피엘 넘버원이 되었다라고 보도하고, 또 다른 기사에서는 손흥민이 여섯 시즌 연속으로 이피엘에서 열 골 이상을 득점했고 최근 열 시즌 동안 아홉 차례 열 골 이상을 득점했다고 감탄을 보냈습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손흥민 선수가 인스타그램에 공개한 케인과 함께 활짝 웃으며 함께 새 역사를 축하하는 모습 보시고 바로 중국 댓글 반응 보시겠습니다.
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피엘 역사상 최강 듀오가 기록을 깼다. 비교를 안 하면 상처도 없지만 마무리 능력이 정말 다르다. 공을 잡은 케인의 시야가 온통 손흥민을 찾고 있었어. 손, 이렇게 기회가 많은데 너네 못 넣냐? 그럼 내가 넣는다. 이 골로 손흥민이 왜 월드 클래스 공격수라 불리는지 진심 설명이 되었다. 정말 부럽다. 이 트래핑 완전 순두부네. 이피엘 역습 대표 손케듀오. 이 트래핑으로 이미 격차가 확인됐어. 손흥민이 일 대일 찬스에서 처리하는 능력은 정말 하나의 커리큘럼으로 배워야 한다. 손흥민은 어떻게 일 대일 찬스에서 슈팅이 이렇게 수월함을 넘어 유쾌하기까지 한 걸까? 중국 국대에서 누가 손의 이 트래핑을 할 수 있겠냐? 손 안 되겠네. 우축광이었으면 바로 상대방 골대에 트래핑했을 거야. 이거 만약 우레이였으면 트래핑으로 직접 키퍼에게 줬을 거다. 손케 조합이 이렇게 많은 골을 넣은 이유는 다른 선수들이 정말 골을 못 넣기 때문이야. 손흥민의 이 일 대일 찬스는 마치 피케이 차는 것 같다. 손의 이 트래핑, 드리블, 슈팅 부럽고 질투난다. 월클 패스, 월클 트래핑, 월클 슈팅. 난 손흥민이 일 대일 찬스에서 실패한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아. 손형의 이 슈팅 기술은 정말 최고다. 인정할 수밖에 없다. 손형의 단독 찬스를 보면 정말 한결같이 안정적이다. 우레이왈, 이건 정말 불가사의야. 너무 어렵다. 이 트래핑이 골을 만들어냈어. 누구도 케인보다 손흥민을 더 잘 이해할 수 없다. 사랑의 한 종류가 있는데 손케라 불린다. 케인의 이 시야 지렸다. 정말 공포스러워. 대영제국의 스타 플러스 아시아의 자랑 쩐다. 이 트래핑, 우리의 대우레이형은 뭐가 되냐. 비교가 안 된다. 같은 레벨이 아니야. 케인의 시야, 손흥민의 트래핑과 슈팅 일사천리다. 미쳤다라는 말밖에 할 수가 없다. 손흥민의 트래핑을 좀 봐봐라. 손흥민의 단독 찬스를 좀 봐봐라. 우레이였으면 트래핑도 못했을 거다. 최고의 패스 플러스 최고의 트래핑. 케인의 롱패스는 정말 무적이고 손흥민의 슈팅 기술은 넘사벽 클래스야. 캐브라이너. 이 조합 정말 완벽하다. 탐난다. 손흥민 너무 강하다. 이 트래핑과 이 슈팅 기술. 손흥민이 공을 받자마자 골이라는 걸 알았다. 나에게 이런 느낌을 줬던 또 다른 선수는 리버풀 때의 수아레스야. 너무 강하다. 케인의 패스와 발기술, 시야는 완벽해. 손의 트래핑과 슈팅은 쩔고. 진정으로 쩌는 건 바로 이 트래핑이야. 트래핑을 가깝게 하면 쉽게 컷당할 수 있고 트래핑을 멀리하면 공을 따라갈 수 없는데 이건 완전 딱 좋아서 속도를 바꿀 필요도 없이 바로 슈팅할 수 있었어. 한 명은 멀리 보고 절묘하게 패스하고 다른 한 명은 재빠르게 뛰어서 안정적으로 트래핑하고 정확하게 슈팅했어. 뜯어서 보면 모두 축구의 기본기지만 조합하면 바로 공격의 대량 살상무기야. 이 공격 정말 너무 시원시원하다. 패스도 좋고 돌파도 일류다. 쩔어. 손흥민의 이 트래핑 정말 할 말이 없다.
우레이의 일 대일 찬스를 보면 우레이를 개 패고 싶다. 한국 놈은 일 대일 찬스에서 왜 이렇게 대단한 거야? 우리는 이 골로 기술이 검증되었어. 뛰는 스피드가 너무 빨라서 하나라도 조심하지 않으면 트래핑이 너무 앞으로 가서 키퍼한테 막혔을 거야. 대단해. 공격수로서 한 시즌 두 자릿수 골은 굉장히 우수한 거야. 손흥민은 정말 감탄이 절로 나온다. 또 시즌 텐텐할 것 같아. 우레이도 이피엘 가면 가능하다. 현재까지 이피엘에서 팔십일 골 넣었는데 이번 시즌 좀만 더 노력해서 다음 시즌에 백 골 돌파하자. 거의 다 필드골이야. 피케이골은 없고. 정말 강대하다. 능력이 있는데도 거만하지 않고 팀을 생각하는 선수다. 유럽에서 뛴 지 십 년이 다 됐는데 아직까지도 이렇게 높은 수준을 유지하다니 중국 국대에서 누가 가능하겠냐? 아시아의 빛, 손축구왕은 아시아의 자랑이다. 케브라이너 플러스 손날두 쩔지? 누가 반박할 수 있겠냐? 손케듀오? No. 오랜 부부? Yes. 손 도움 열아홉 개, 케인 도움 열여덟 개. 비록 우리 토트넘이 전체적인 실력에선 별로지만 우리에겐 손케가 있다. 이피엘 전체 최강 듀오, 역사를 목격했다. 손흥민은 어떤 명문팀에도 갈 수 있는 실력을 가지고 있어. 전술만 맞는다면. 아시아 축구 선수의 끝판왕, 손형, 영원한 갓, 사십 골 합작도 가능하겠어. 손케듀오, 역사에 영원히 남으리. 정말 아쉽게도 이 두 사람은 아직까지도 명문팀에 가서 자신들의 실력을 못 보여주고 있어. 이 두 명이 가장 강한 건 지난 시즌이야. 무리뉴 지휘 아래에서 대적할 자가 없었지. 맨유에서 이 두 명을 데려올 것을 건의한다. 래시포드보다 훨씬 잘하고 카바니도 곧 갈 것 같은데 마침 딱 이 두 포지션이잖아. 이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공격 조합이 탄생했다. 그중 한 명이 아시아에서 나왔다니. 위대한 손케듀오, 위대한 아시아의 손흥민. 하하, 너네들 결혼해라. 레비가 크게 투자하기만을 바란다. 딱 필요한 선수를 사서 콘테를 지지해주고 손과 케인에게 우승컵 하나라도 안겨주자. 케인이 떠나지만 않는다면 이 기록은 계속 경신될 거야. 이피엘 최고의 듀오. 오늘의 팅동티비는 여기까지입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